이런 역이 생기면 많은 사람들이 동탄에서 서울로 통근통학하냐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그게 정말 실생활을 바꿀 정도로 편의성이 있는 그런 역 노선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GTX 자체는 20분 만에 움직이지만 GTX를 타기 위한 역에서부터의 플랫폼까지의 그 시간도 15분에서 20분 정도 생각하시게 된다면 그게 짧은 시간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숙제를 던져준 그런 교통수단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오늘 정말 <laughs> 2년 만에 현장 답사를 왔는데 국토부에서 인플루언서 초청 GTX-A 시승 행사를 참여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을 해서 총 8팀이 먼저 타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 수서역에서부터 동탄역까지를 왕복을 할 예정인데요. 뒤쪽에 보시면은 저뿐 아니라 다른 인플루언서도 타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카메라를 준비해서 실제 GTX를 탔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리고 뭐 시승감이 어떤지를 좀 현장 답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참고로 이 프로젝트는 원래는 삼성역까지 가야 되지만은 삼성역이 현재 준공되려면은 20년대 말까지 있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수서까지 먼저 개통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돌렸고 실제 노선도 먼저 그렇게 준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GTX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했다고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먼저 현장 답사를 해보고 실제 후기는 어떤지 생생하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3호선하고 수인분당선을 통해 가지고 GTX-A로 갈아탈 수 있는 그 길을 플랫폼으로 가는 길인데요. 일단 대심도란 이름에 걸맞게 정말 그 플랫폼까지 가는 길이 상당한 깊이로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역은 많지만 정말 경사가 엄청나고, 저기 엘리베이터 내려오는 거 보시면 저쪽 한번 찍어주시면은 엘리베이터가 저렇게 타고 휠체어라든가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또 그렇게 해놓은 거가 되게 그런 건 설계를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그리고 뭐 캐리어를 들고 있거나 아니면 휠체어를 통해 가지고 이동하게 되면 저렇게 엘리베이터 장비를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플랫폼에서 이렇게 길게 말할 필요가 없는데 <laughs> GTX는 플랫폼이 지금 하세월이어서 여기서 또 위로 내다 올려보면은 이게 진짜 엄청난데 이렇게 깊은 심도를 했다는 거가 대단하긴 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지하 4층 탑승 플랫폼에 왔는데요. 민간인이 GTX를 사전 탑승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층 플랫폼 자체는 지하철하고 굉장히 유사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SRT가 다른 교통수단이 아니고 지하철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타보면은 굉장히 또 고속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 탑승감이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긴장이 되는데 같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GTX 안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laughs> 안에 되게 뭔가 편안한 분위기를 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와, 이게 길이가 160m가 넘는다고 하니까 진짜 농담 아니고 저 끝까지 옆 끝까지 뚫려 있는데, 그리고 한량 자체 길이가 한량 길이도 굉장히 길어서 진짜 많은 사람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새 전동차다 보니까 아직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앉아봤습니다. 일단 좌석은 다 칸막이가 돼 있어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 전동차 디자인 자체가 되게 좀 유선형으로 생겼으면 좀 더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중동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 차 디자인들이 막 날라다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뭔가 한 80년대, 90년대 그런 감성으로 만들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스펙은 굉장히 화려한데 외관은 좀 더 올드하게 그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 다만 실내 자체가 굉장히 넓고 그리고 좌석 시스템 자체는 좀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의 편의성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 차다 보니까 아직은 냄새나 이런 게 완전히 다 빠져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문 닫히고 시건될 때는 마치 비행기 안에 탄 것처럼 밀실해가지고 닫는 걸 보니까 여기 공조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되게 설비들이 잘 작동이 돼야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타서 가볼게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가는지 좀 긴장되겠지만, 이제 움직인다! 가고 있어! 와, 근데 벌써 타서 앉은 지 좀 됐는데 이게 지금 속도 내기 시작하는데 그 비행기를 탔을 때 같이 그냥 와. 지금 저희는 수서에서 석남역까지 가고 있는데 진짜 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고, 사실은 그 SRT를 탔을 때 지상에서 움직이는 그런 속도랑 유사한 속도로 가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역이 몇 개 안 되니까 그 노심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가지고 와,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빠르다. 다시 수서역으로 왔습니다. 아침에 수서역에서 모여서 동탄까지 20분 걸려서 GTX를 타고 간 다음에 거기서 또 이런저런 설명을 듣고 그리고 다시 GTX를 타고 수서역까지 왔는데 운행시간 자체는 20분밖에 안 걸렸고 그리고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괜찮았기 때문에 아마도 GTX A 노선 준공되고 나면은 수서에서 동탄까지의 그 운송은 굉장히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교롭게도 요금도 공개가 됐는데 요금이 수서 동탄이 4,550원이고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됐고요. 그리고 삼성까지의 요금을 물어봤는데 아직 삼성역은 지어지려면 한참 남았어. 그렇지만 삼성역까지도 비례해서 요금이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 삼성역까지가 6,000원대 정도의 그런 요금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런 SRT와 GTX 이런 광역 교통수단을 접하면서 드는 생각은 우리나라의 열차 건설이라든가 이런 플랫폼 그 컨디션은 다른 어떤 나라와 비교하더라도 굉장히 좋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SRT역도 그렇지만 SRT역이 도심 접근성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사실 동탄도 동탄 시가지 자체는 면적이 동탄2만 20제곱킬로미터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 동탄역까지 가려면은 동탄대로를 타거나 동탄 순환대로를 타고 상당한 시간 동안 가서 동탄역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역세권 몇몇 아파트를 제외하면은 동탄역이 굉장히 편의성이 높은 그런 역은 아닌 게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일본의 수도권이, 일본의 도쿄권이 굉장히 철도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 일본의 도쿄권은 집 앞에 철도가 있을 정도로 철도 시스템이 잘 돼 있고 광폭 철도보다는 작은 노선과 지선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어서 이걸 통해서 이 길 저 길 이렇게 다니는 거랑 다르게 우리는 SRT나 아니면 이런 광역역을 한번 가려고 하면 정말 마음 먹고 각 잡고 <laughs> 가야 된다는 부분에서 역의 접근성은 좋지 않은 게 우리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의 접근성은 좋지 않지만 시설 자체는 굉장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단점이 혼재된 모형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이런 역이 생기면 많은 사람들이 동탄에서 서울로 통근통학하냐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동탄은 그런 식으로 디자인된 도시는 아니지만 설령 GTX A 노선, 북부 노선도 6월부터는 준공될 예정인데 그렇게 되더라 하더라도 그게 정말 실생활을 바꿀 정도로 편의성이 있는 그런 역 노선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GTX 자체는 20분 만에 움직이지만 GTX를 타기 위한 역에서부터의 플랫폼까지의 그 시간도 15분에서 20분 정도 생각하시게 된다면 그게 짧은 시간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숙제를 던져준 그런 교통수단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실물을 체험해 보니까 기대감이 또 드는 건 사실이고요. 다만 이거를 토대로 뭐 부동산 가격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고, 그리고 그런 부분은 이미 어느 정도 시세에 다 반영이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이 시설이 실제로 운행되고 나서 이제 달라질 그런 수도권을 보는 거에 대한 그런 기대와 동시에 모든 사람이 GTX를 이용할 수 없는데 서울이라든가 강남을 가야만 하는 수도권 이런 집중화 구조를 계속해서 미래에도 운영을 해야 된다는 부분에서 또 우려가 같이 느껴졌던 그런 양가적 감정이 드는 그런 하루였고요. 그리고 이런 노선을 타지 못하는 사람들은 GTX가 아니라 차량 이동이라든가 다른 부분을 통해서 이동을 해야 된다는 부분에서 숙제도 던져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채부심의 현장 답사 채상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